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삼십삼 장 묵상입니다. 본장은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서 모압 평지에 이르기까지 진을 쳤던 장소의 목록을 소개합니다. 이 여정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되었으며 하나님이 세우신 인도자는 모세와 아론이었다는 사실을 밝힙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떠난 날짜를 밝힘으로 이 일이 역사적 사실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 모든 사람 목전에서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로 인해 당당히 출발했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을 출발하던 유월절 다음 날은 애굽의 장자들을 장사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우상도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날은 주인과 노예의 위치가 뒤바뀌는 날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이 모든 일을 기억하고 기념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앞으로도 함께 하실 것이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하기만 한다면 그 어떤 강한 대적도 이스라엘의 상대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입성을 앞둔 백성이 강한 확신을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호르산에 이르기까지 거친 수많은 장소가 열거되고 있습니다. 쓴물 때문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던 마라, 샘물 열둘과 종려나무 칠십 그루가 있었던 엘림, 물이 없어 백성이 하나님을 원망하자 화가 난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반석을 쳤던 르비딤 등 잊을 수 없는 장소들이 있습니다. 구름이 멈추면 진을 쳤고 떠오르면 이동했습니다. 진을 치고 떠남을 반복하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인도를 체험했습니다. 어디 어디에 머물렀는지는 다 기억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구름을 따라 이동했다는 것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지나온 여정을 되짚어봄으로써 가나안 정복 전쟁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종종 인생 여정을 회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 여정에는 하나님의 흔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끄럽고 숨기고 싶은 기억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발견하며 앞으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호르산에서 아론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가 죽은 시기는 출애굽 사십 년으로 출애굽 일 세대의 사십 년의 형벌이 막바지에 다다랐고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으로 입성할 날이 다가왔음을 의미합니다. 아론의 죽음 이후에 기록된 가나안 아랏 왕과의 전쟁 기사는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은 실패하고 진멸당했지만 여호와를 신뢰하는 이스라엘은 승리한다는 사실을 교훈합니다.
애굽을 떠난 지 사십 년 만에 마침내 이스라엘은 요단 강가에 이르렀습니다. 가나안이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과거를 통해 교훈을 얻게 하신 하나님은 이제 미래에 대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이 지침의 핵심은 철저한 순종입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 원주민을 다 몰아내고 모든 우상을 깨뜨리며 산당을 헐어야 합니다. 적당한 타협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원주민들을 정복하고 쫓아내는 것이 힘들다고 그들을 남겨두면 남겨둔 자들이 가시가 될 것이고 마침내 그들에게 정복당할 것임을 하나님은 경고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들의 우상 숭배를 본받지 못하게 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는 어떠한 작은 뿌리도 남겨두어서는 안 됩니다. 작은 뿌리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동안에 깊이 박혀서 마침내 감당할 수 없는 엉겅퀴와 큰 가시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도 남기지 말고 쫓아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훗날 이스라엘 백성은 뿌리를 남겨두었고 그것은 결국 그들을 찌르는 커다란 가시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철저히 순종하는 것이 곧 자신이 살고 축복받는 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